XRP가 결국 사천 원 제대로 방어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준비를 마무리해가고 있음. 지금 현재 리플에게 가장 중요한 이슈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대해서 이 절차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이미 월가에서는 에스이씨가 리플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수밖에 없다로 가닥을 잡고 계획을 세우고 있고, 리플 이티에프 승인 확률을 자산운용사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음. 내가 주말 쇼츠에 정답지 주면서 고래가 지금 리플 buy, 즉 매수 들어가고 단 한 개도 안 팔고 있다 말했지. 고래는 내가 사 년 동안 쫓아서 매매하면서 승률 구십일 퍼센트에 수렴된다 분명히 이야기를 했고, 주말에 믿고 고래지표 참고한 사람들 이미 주말에 리플 수익만 해도 달달할 거임. 당장 주말 쇼츠에 이더리움 삼천오백 퍼센트, 리플은 삼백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금 리플만 봐도 오백 퍼센트, 즉 백오십 퍼센트를 더 수익 냈음. 내가 고래 매매를 추종하는 가장 큰 이유는 대다수의 개미들이 이 떨어진다 외칠 때 고래가 만약 뚝심 있게 포지션을 유지하면 그에 합당한 이유가 항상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개미 수준의 뇌동매매를 안 해도 됨. 그리고 리플이 계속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포지션의 평단가가 낮기 때문에 심리적 불안 요소가 계속 제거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음. 나도 이것 때문에 지금 원래 매매 진짜 못했었던 내가 돈을 벌고 있는 거임. 고래 움직임을 지표에 적용시켜 놓으면 고래가 매수하면 buy, 매도하면 셀이 자동으로 찍히기 때문에 참고해서 매매하기 좋음. 지표에 알람 설정은 꼭 해놔라. 특히 지금 갈팡질팡하면서 손실 보고 있는 사람은 꼭 적용시켜놓고 참고해보길 바람. 고래 추적 지표 내 차트에 적용시키는 방법 채널 소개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가져가서 가지고 있는 종목들 진단해보고 수익 나면 좋아요랑 구독은 인간적으로 꼭 눌러주자.